코엑스 babyfare 가는 길인데요. 와, 차가 뭐 꼼짝도 못하고 있고.
주차장은 baby fare로 인해서 주차장이 완전히 마비가 됐습니다.
주차장이 마비가 됐다. 대단해 진짜 babyfare. 와, 현재 코엑스 주차장은 baby fare로 인해 마비가 됐습니다. 저출산 시대가 실감이 안 나요. 온통 <laughs> 산모들의
No matter what you say, if you've got something to say, I'm tired of always
그 유명한 프레벨이 있다.
after silence and
2주 금액을 보면 출퇴근 basic 2주는 102만 원. 출퇴근 basic은 102만 원, 프리미엄은 110만 원, VIP는 125만 원. 네, 8만 원, 12만 원.
baby fare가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아무런 정보 없이 와서 더구나 또 여기 주차하느라고 1시간 반 걸렸죠. 여기 6시까지밖에 안 하는데 지금 벌써 5시고 또 저 약속 있어서 가야 돼요. 도우미, 산후 도우미 신청하고 오는 길인데 거기서만 해도 지금 수유 패드에 기저귀도 받아왔고요. 여기 지금 보솜이 이거 이벤트 참여하면 또 이거 준다는 거예요. 다음에 baby fare가 열리면 진짜 9 to 6로 꽉 채워서 있다 가려고 이틀 내내. <laughs> 진짜 너무 신세계. 완전 신세계. 이런 곳이 있구나. 근데 이렇게 이렇게 종류가 많을지 몰랐어요. 옷은 당연하고 옷부터 시작해서 가방, 파우치? 기저귀 파우치? 기저귀는 당연히 또 팔고, 이유식 이거 전 여기 더블하트 사람들이 저희 주차하느라고 너무 막 기다리고 있는데 이 더블하트 쇼핑백을 엄청 다 들고 가는 거예요. 그게 뭔가 했더니 이유식 만드는 것도 있고, 아 몰라. 근데 치발기? 치발기는 또 뭐지? 함몰 유두용 흡인기, 모유 보관팩, 그 젖병 소독해주는 것도 있고, 종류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유모차에 힙시트에 아기띠에, 근데 저는 사실 아기띠랑 힙시트 차이도 모르고 간 상태여서 완전히 교육받고 왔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고 신기하고, babyfare 앱이 있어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다 있으니까 그거 앱 깔고 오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키텍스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그땐 진짜 아침부터 가서 문 닫을 때까지 딱 모든 것 다 정말 거기서 주는 사은품도 많이 많이 잘 챙겨 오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